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택 경매학원 김태건 원장입니다. 에, 이번 시간에는 또 수익성 부동산 음, 다세대 주택을 가지고 한번 어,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세대 주택은요, 음, 임차인이 많기 때문에 에, 배당표를 정확하게 작성해 보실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만 할 줄 알고 어, 그렇다면은 음, 이 다가구 주택은 매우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화성시 남양읍에 있는 물건인데 에, 다세 다가구 주택이에요. 다가구 십육억, 감정가 십육억 정도이고 현재 한 번 유찰된 상태로 다음 기일은 사월 구일입니다. 사월 구일인데 에, 여기 보시면은 에, 임차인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임차인이 이, 많죠. 상당히 많죠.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열, 열한 명, 열두 명이시네. 열두 명. 어, 열두 명의 임차인이 있고, 있고요. 또 이 물건은, 이 물건은 위반 건축물을 내포하고 있어요. 위반 건축물. 위반 건축물이, 예, 사실 이 대수선을 한 건데요. 건축법상 대수선을 예, 한 건물인데, 이 대수선으로 인해서 위반 건축물로 어, 가옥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어 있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위반 건축물 이렇게 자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대수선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위반 건축물 이렇게 대수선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불법 대수선이에요. 아, 이 불법 대수선 부분을 사실은 이걸 낙찰받으면은 불법 대수선 부분 때문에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이행강제금은 횟수에 무관하게 횟수, 횟수에, 횟수에 관계없이 어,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의 관건은 그거예요. 위반 건축물이 관건입니다. 그리고 어, 이 위반 건축물을 대수선을 원상복구한다거나 어, 원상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이 사건은 여러 번 유찰된 다음에 이 임차인들을 어, 열한 명의 임차인들이 모두 대항력이 없어요. 대항력이. 그래서 어, 하지만 임차인이 여러 명이기 때문에 이 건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어, 상당히 신경이 쓰이는 사건이죠. 그래서 말소 기준권리 이하 임차인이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 임차인 여기 임차권 등기했죠? 여기도 했죠? 여기도 했죠? 어, 모두 임차권 등기를 어, 한 상태예요. 임차권 등기를 여기도 했죠? 어, 여기도 했죠? 어, 또 임차인, 임차인, 임차권 등기를 어, 대부분의 임차인들이 임차권 등기를 했습니다. 했는데 이 임차권 등기는 어, 이 임차인들이 어, 권리분석에 대한 것을 권리분석을 잘 몰라서 어, 그런 것이고요. 대부분 확정일자를 받았는데 임차권 등기를 또 했어요. 의미 없죠. 이런 임차권 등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아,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아무튼 이 말소 기준 권리인 에, 요, 요거 어, 근저당권, 중앙새마을금고의 근저당권, 요 권리 선순위 말소 기준 권리로 인해서 모두 임차권이 모두 말소된다. 아, 모두 말소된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 건은 위반 건축물로 인해서 대수선, 불법 대수선 부분을 어, 해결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건은 낙찰받았, 그, 낙찰받았다가 어, 많이 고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불법 대수선 부분을 어, 해결할 수가 있다면은 어, 많이 여러 번 수회 유찰된 뒤에 이런 물건을 낙찰받으면은 매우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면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 위반 건축물이 있는 다가구 주택 어, 배당표를 작성해 해 보아야만 되는 사건을 가지고 어, 어, 찾아뵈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